혼자서 척척, 알아서 착착. 청호 자가관리 정수기 셀프. 청호의 스스로 셀프관리 시스템 하나. 전기분해 살균수로 필터 속까지 씻어주는 청호만의 믿음 살균. 청호의 스스로 셀프관리 시스템 둘. 물이 흐르는 전체 유로 밀착 살균. 거기에 오염되기 쉬운 코크 연결 부위까지 안심 살균. 자동 살균은 기본, 기다릴 필요 없는 수동 살균, 둘 다 오케이. 순간 온수 방식으로 첫 잔부터 따뜻하게, 삼 단계 맞춤 온수로 편리하게, 필요한 만큼만 나오는 정량 취수 기능. 보기 쉬운 깔끔한 디스플레이. 정수 성능의 핵심, 총 오 단계 나노 필터링 시스템. 부유물, 냄새, 중금속, 바이러스, 염소까지 말끔히 제거. 늘 마시고 싶은 깔끔한 물맛. 십육 점 팔 센티미터의 슬림한 디자인, 깔끔, 모던 스타일링. 상하 무빙 포크로 편리하게. 터치 시 음성 알람 기능까지.
살균 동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최저가 렌탈료 비교 및 전국 무료 설치 배송. 홀리홀리.